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3일 전만 하더라도 장대양봉 치면서 지금 6원에서 16.6원까지 150% 당일 폭등이 나왔던 에이피엠 코인이 지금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죠? 장대양봉 친 종가 자리에서 음봉 떨어지면서 이제 매도 물량 쏟아졌고요. 그리고 거래량이 줄었으나 다시 음봉 떨어졌고 다시 거래량이 줄었으나 음봉이 크기가 작은 매도 물량이 또 쏟아지면서 이 장대양봉 기록한 캔들의 시가 부근까지 낙폭을 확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돈을 써서 여기서 이제 가격을 끌어올렸다라는 거는 어쨌든 간에 위 가격을 지켜주면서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에서 오늘 매수가, 손절가, 목표가 전략, 단기적 관점에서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 진행해 드릴 거니까요. 저는 고점에 물렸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뺐다 반등하는 눌림목 구간 추가 매수 대응해서 평단가 낮춰놓고 본전권 그리고 추가 시세 분출 시 수익권 분할 매도 대응 전략 공부해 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인 에이피엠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그리고 이제 단타 코인으로 빠르게 빠르게 수익 복리로 챙겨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 공유해 드립니다. 자, 그래비티 코인의 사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7일에 추천을 드렸고요. 47.5원에 공략을 했었는데, 자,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 세력들이 돈을 써서 거래량 터지기 전 유의미한 저항 매물대를 돌파하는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자, 그리고 나서 하루 만에 1월 7일부터 1월 8일까지 하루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약 25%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뭐 금액에 따라서 다르지만, 자, 2천만 원을 매매했다. 25% 수익이다. 그럼 500만 원 하루 일당을 벌었어요. 근데 이걸 한 달에 10번 반복하면 월 5천만 원 이상의 수익도 꾸준하게 챙겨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 터진 자리 잘 보시고 그 시세를 반납했다. 그럼 이 눌림목에서는 다시 잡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 더 뺐다 반등한다. 그럼 다시 잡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수익, 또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수익 반복적으로 노려볼 수 있도록, 자, 계속해서 급등 타점 그리고 단타 타점들 여러분들께 문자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저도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자분들인지 아닌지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추천 문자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는 010-6443-7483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대한민국 1등 타점 함께 매매 진행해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죠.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빗썸 차트 기준 에이피엠 코인의 차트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시간 분봉상의 차트를 보면 이번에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캔들의 저점 자리가 7.4원 가격대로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401선 자리가 대충 6.6원 가격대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지금 398로 돼 있는데 401선으로 바꾸고 이 선도 조금 길게 자, 바꿔 놓도록 하면요. 자, 그 다음에 6.6 요 캔들이 강력한 뭐가 된다? 반등 예상 지점이 되고요. 그리고 시간 분봉상 거래량 터트리면서 장대양봉 기록한 캔들의 저점 자리가 6.1원 가격대가 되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7.4 부근 그리고 밑으로는 조정 시 분할 매수 관점, 저점 매수 관점으로 접근한다. 그리고 이제 7.4 지지선, 6.6 지지선, 6.1 지지선을 1차, 2차, 3차 반등 예상 변곡으로 활용해 드릴 거니까 끊어서 여러분들 저점 매수 기회, 추가 매수 기회 잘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이제 위 구간대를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고 가정했을 때, 자, 어디까지 목표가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물음에는 먼저 단기적 관점에서는 1차 저항 9.6원, 그리고 그 다음 상방 11원, 그리고 그 다음 상방 12원, 그리고 그 다음 상방 14.7원, 그리고 그 다음 상방 16.6원, 이렇게 이제 가격 라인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이번에 1차 반등 예상 지점, 2차 반등 예상 지점, 이제 반등 시 매수 관점으로 접근한다. 그리고 위 구간대를 돌파하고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전환되면 목표가 전략 9.6, 그 다음 상방 11에서 12원, 그리고 그 다음 상방 14.7에서 16.6원까지 상승 보시면서 뺐다 반등할 때 저점 매수 기회 잘 도모해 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이번에 자 바로 반등 나올지 이탈할지 바로 저항대 뚫어낼지 저항받을지 실시간으로 차트 보는 게 저는 아직 조금 어려울 것 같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에이피엠 코인 이번에 시세 분출됐고 세력들의 거래량 터진 캔들 눌림목 구간에서는 더 하락할 가능성보다 반등 나올 가능성에 베팅해서 안정적으로 수익 창출 기회 확보해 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비트코인의 우상향 추세 구간에서 저는 혼자서 급등하는 코인들 매매 전략 세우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자, 이제 신고가 갱신하는 코인들에 대한 우리 돌파 자리에서의 단타 전략과 그리고 눌렀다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재공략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자, 리플코인 200% 폭등, 그리고 알고랜드 코인 100% 폭등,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뭐 5에서 30% 정도의 단타 수익도 챙겨드리고 있지만, 자, 우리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코인처럼 50에서 100% 이상의 큰 폭등도 계속해서 이제 노려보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지금 신고가 그리고 핫한 코인들, 급등 나오는 코인들에 대한 50에서 100% 이상 추가 폭등도 함께 수익 실현 기회 도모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1등 타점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